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자율주행을 살펴볼까 합니다. 아직 불안하시나요? 아니면 그 반대신가요? 그럼 바로 떠나보시죠. 한번 상상해볼까요? 깊은 밤, 피곤에 겨워 눈을 감은 채로 차 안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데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는 길. 뒷좌석에서 노트북을 펼치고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며 교통신호와 차선 변경은 자동차가 알아서 해결해주는 풍경. 여행지에서 낯선 도로를 달려도 길찾기에 애쓸 필요 없이 자동차가 스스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가는 모습. 이제 운전은 사람이 아닌 기술이 대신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단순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아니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레이더와 카메라, 초고속 통신망까지 결합된 종합기술입니다. 지금은 레벨 이에서 삼 단계가 상용화된 상태입니다. 즉, 자동차가 차선 유지와 속도 조절, 부분적인 자동 주행을 가능하게 하지만 여전히 운전자가 개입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완전한 무인 주행인 레벨 오에 이르기 위해서는 아직 넘어야 할 장벽들이 많지만 기업들은 치열한 속도로 그 미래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수집한 주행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발전시키고 있으며 자사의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기능을 점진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구글의 웨이모는 미국 일부 도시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상용화하여 사람 없이 차량이 도심을 오가며 실제로 승객을 태우고 있습니다. 지엠의 크루즈 역시 샌프란시스코를 중심으로 무인차 서비스를 실험하고 있으며 차량 충돌이나 긴급 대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스템 개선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비와이디는 자국 내에서 대규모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현대자동차는 로보라이드 서비스를 통해 서울 일부 지역에서 자율주행 택시를 시험 운영 중이며 미래 모빌리티 전략을 전기차, 도심항공교통과 연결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우리 삶에 가져올 장점은 분명합니다. 교통사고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인적 오류를 줄이고 고령자나 장애인의 이동 자유를 넓히며 교통정체를 줄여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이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생활공간으로 변화하여 사람들에게 더 많은 자유시간을 돌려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풀어야 할 숙제도 많습니다. 자율주행 차량이 돌발 상황에서 윤리적 결정을 어떻게 내릴지, 사고가 났을 때 법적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해킹으로부터 시스템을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지 등은 아직 뚜렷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도로 인프라 개선, 교통법규 개정, 보험제도의 개편까지 사회 전반의 합의와 제도가 뒷받침되어야 비로소 완전한 자율주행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사실은 이 변화가 멈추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세계 주요 도시는 이미 로보택시와 무인 셔틀을 도입하며 실험을 넘어 현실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수단을 넘어 일상의 새로운 무대가 되는 순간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율주행의 미래는 단지 스스로 달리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시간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약속, 운전대를 내려놓고 더 많은 생각과 더 많은 삶의 순간을 누릴 수 있는 가능성. 그 가능성이야말로 우리가 기술에 기대는 이유 아닐까요? 다가올 이천삼십오 년 도로 위에서 펼쳐질 새로운 풍경 속에서 우리는 단순한 승객이 아니라 변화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잘 들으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